대기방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직 뭐가 안 나오는 모양이네요. 오늘은 어, 시간이 많지 않아서 빨리빨리 진행할 겁니다. 광고도 보지 말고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갑작스럽게 번개라방이 됐네요. 어, 멤버십방에서 멀미에 관한 얘기가 올라왔는데, 제가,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 그게 아닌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멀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간단해요. 어린 강아지 있잖아요. 태어난 지 뭐 보통 한 삼십 일, 사십 일 이전까지 어린 강아지는 멀미를 안 해요. 왜 그럴까요? 그걸 알면 멀미에 대한 건 다 해결됩니다. 그 어린 강아지가 왜 멀미를 안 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이제 그걸 화두로 잡고요. 이제 멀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멀미에 관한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그 설득력이 있는 이론이 그 감각 충돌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눈과 귀가 감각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서로 충돌하기 때문에 멀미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설득력이 가장 있는 것은 우리가 뭐 이 내용을 알고 보면 됩니다. 시각 정보는 나는 몸을 움직이지 않고 있어라고 하는데 귀로 들어오는 평행 정보가 너는 지금 움직이고 있어라고 한다면 뇌는 시각 정보랑 평행 정보가 일치되지 않으니까 멀미를 일으킵니다. 즉, 눈으로 보는 시각과 귀로 느끼는 평행 감각의 차이가 클 때 뇌가 혼란을 느끼면서 멀미가 생긴다는 거예요. 귀에 있는 그 진정신경은 몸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신체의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진정기관은 자동차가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들썩거릴 때마다 우리 몸이 움직이고 있다고 뇌에 전달을 하는데, 눈은 자동차 안의 사물을 보면서 상대적으로 내가 멈춰 있다고 인식을 합니다. 진정기관은 움직이고 있다고 그러고 눈은 상대적으로 멈춰 있다고 그러니 뇌가 혼란스러워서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게 멀미예요.
그러니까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진전기관은 내 몸이 멈춰 있다고 인식하는데 눈은 내 몸이 움직이고 있다고 인식하는 경우에도 멀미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브이알이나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그렇습니다. 시각적으로는 막 흔들리는데 귀 안의 진전기관은 멈춰 있다고 인식을 해버리니까 게임을 하면서 멀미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이걸 쓰리디 멀미라고 하죠. 멀미를 잘하는 사람도 운전을 하면, 직접 하면 멀미를 잘 안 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즉, 귀의 진전기관이 움직이고 있다고 느끼고 눈도 먼 곳을 주시하고 움직이는 속도감을 보고 차도를 미리 보면서 준비하기 때문에 움직인다고 느끼기 때문에 멀미를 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 강아지한테 대입해 보자고요. 근데 개랑 사람은 다른 게 딱 하나 있어요. 이건 경험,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만은 우리는 눈과 귀의 충돌을 문제하잖아요. 근데 개들은요, 눈보다는 후각의 느낌의 충돌이 더 중요합니다. 개는 눈으로 우리처럼 귀로도 느끼지만 눈으로도 느끼지만 후각으로도 운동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애들은 창밖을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코에 바람이 맞으면 자신이 움직인다고 느껴서 멀미를 안 하게 되는 걸로 보입니다. 애들이 달리지 않으면 코에 바람을 맞지 않잖아요, 거의. 센 바람을 맞으면 내가 움직인다고 느끼기 때문에 멀미를 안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창문을 열고 아이가 코에 바람이 들어오게 하면서 창밖을 바라보게 하면 멀미를 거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어린아이, 어린 강아지가 멀미를 안 하게 되는 이유하고 관계가 있어요. 아기 강아지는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움직이잖아요. 근데 멀미를 안 하죠. 왜? 눈이 안, 눈, 눈으로 정보가 안 들어오니까요. 그러니까 태어나서 다 자라기 전 어린 강아지들은 눈으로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진전기관이 움직인다고 말할 때 눈으로 차 안의 사물이 안 움직여서 멀미를 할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강아지 멀미를 안 합니다. 근데 문제는 좀 자라면 이제 애마다 달라져요. 멀미를 잘하는 아이가 있고 덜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간에 제가 말한 것처럼 창밖을 바라보고 창문을 한 요 정도 열어, 창문은 언제나 애가 나가지 못할 만큼만 여시면 돼요. 그래서 바람을 맞게 해주면 멀미를 안 합니다.
중요한 거는 아이가 시각적으로 바깥이 움직이는 사물을 보면 귀의 진정기관과 내 눈이 충돌하지 않겠죠? 거기다가 코가 바람을 맞으면 멀미를 안 하게 됩니다. 뇌 충돌이 사라지는 거죠. 지금 국내에서 모든 수의사분들 다 뭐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켄넬박스에 집어넣어서 애를 차에 태우라. 켄넬박스가 충돌에 안전합니까? 안전벨트도 있는 것도 아니고 충돌이 일어났을 때 켄넬박스 안에서 이 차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그거를 위해서 아이에게 귀의 진정신호는 움직인다고 하는데 눈으로는 켄넬박스 안에만 보게 만드는 거는 고문하고 똑같아요. 멀미를 일으키기 위한 장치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의 그 안전이라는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차를 타는 일 자체를 고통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켄넬박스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애들이 멀미 안 하게 차를 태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자, 차를, 차를 처음 타는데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동물병원으로 달려가요. 그게 가장 나쁜 일입니다. 내가 애를, 어차피 차는 애랑 같이 타야 되잖아요. 저는 뭐 마당에다 묶어놓고 키우는 사람들, 이런, 이런 사람들하고는 상담도 안 받습니다만은, 애와 같이 생활하다 보면 차를 같이 탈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 차랑은 친해져야 됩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차 안에서 노세요. 차를 처음 타서 차를 움직이지 마시고 애를 처음에 차에 데려가서 차 안에서 그냥 놀세요. 놀고 간식 먹고 시간을 보내세요. 그래서 차가 익숙해졌어요. 그 다음에 차를 조금만 태우세요. 길어야 오 분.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세요. 그리고 차를 탈 때는 혼자서 차 태우고 다니는 건 나중에 하시고, 처음엔 누군가 보조자가 같이 애를 안고 타서 창문을 요만큼 열고 코 밖으로 바람을 맞으면서 애가 창밖을 보게 만들면서 차를 운행하세요. 그러다 애가 침을 흘린다, 운행 중단하고 땅에 내려서 진정시키고, 이렇게 시간을 늘려가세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애들이 차를 즐겨요. 차에서 창문 요만큼 열고 바람 맞으면서 밖을 보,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차에 익숙해지지 않은 아이는 있어도 차를 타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는 없습니다. 예, 후원 감사합니다. 잊지 마세요. 차에 익숙해지지 않았을 뿐이지 차를 싫어하는 아이는 원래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차를, 애를 태웠을 때 요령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주 좋은 길 아스팔트 도로인 경우에는 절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를 넘기지 마세요. 이건 제 경험입니다. 아무리 차를 잘 타는 아이도 팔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멀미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팔십 킬로미터를 절대 넘기지 마세요. 두 번째, 아이들이 차를 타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이 언제냐면 터널을 지날 때입니다. 그때는 반드시 창문을 닫으세요. 소리를 막아줘야 돼요. 그래야 애들이 놀라지 않습니다. 놀라면 차를 싫어하게 되겠죠. 그 다음 여름철에 에어컨은 무조건 트세요. 창문을 열어놨더라도 에어컨은 트세요. 겨울에는 절대 히터를 틀면 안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아이들이 멀미를 합니다. 그 다음 코너 주행이나 요철이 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코너를 미리 준비하셔서 돌아야 되고, 속도도 천천히 줄이셔야 되고, 급브레이크 급발진하지 마셔야 되고, 요철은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셔야 돼요. 아무리 차를 잘 타는 아이도 요철 같은 거 떨컥하면, 어, 불안하고 힘들어합니다. 아이를 태웠다, 내 차에 애를 태웠다고 할 때는 여러분의 운전이 백팔십 도 달라져요. 평소로. 되기 처음에는 힘듭니다. 애를 태우고 운전하는 일이 애가 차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완전히 응급 환자가 실려 있어서 약간의 충격만 받아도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상태에서 운전한다 생각하시고 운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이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켄넬 박스에 애 넣고 차 타지 마세요. 물론 뭐 내가 애를 뭐 다섯 여섯 마리 뭐 이래서 뭐, 뭐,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켄넬 박스가 아예 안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유모, 우리 베이비 시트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은 뭐가 다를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애를 어차피 안전벨트도 못 매고 할 바에는 애가 차에 있는 시간을 즐겁게라도 할 수 있게끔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켄넬박스, 켄넬박스는 이동수단이죠. 항공 비행기로 개를 보낼 때 쓰는 이동수단으로 나온 거예요. 차에 태우고 이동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아이와 함께 생활하기 원한다면 그런 식으로 애를 차에서 고통 속에 내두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멀미는 왜 한다? 우리의 귀의 진정신호와 눈의 감각의 차이가 생겨서 발생합니다. 귀는 움직이고 있다고, 있다고 느끼는데 눈은 차 안에 있는 것을 보면 안 움직이죠. 뇌가 두 가지 감각을 받아들이면서 혼란이 일어나서 어지러움을 느끼고 멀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조화를 이루어주면 멀미는 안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주느냐? 마치 우리가 운전할 때처럼 운전한 멀미 안 하듯이 애가 창밖을 보고 속도감을 보여주면 귀의 진정신호와 일치하면서 멀미를 안 하는데, 개는 사람하고 틀려서 후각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크기 때문에 바람을 맞게 해줘라. 애가 창문을 보고 창문을 요만큼 열어놔서 바람을 맞게 해주면 멀미를 대부분 안 합니다.
주의할 점은 창문을 너무 많이 열어서 애가 뛰쳐나갈 수 있을 만큼 열어놓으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애가 발로 창문 열 수 있으니까 언제나 윈도우 락을 걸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kennel 박스에 차를 애를 태우지 마시라. 이것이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하고 알려드렸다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제가 알려드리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알려드리려고 번개 라방을 어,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고요. 오늘은 제가 어, 한 시에 또 여기 방문하는 손님들도 있고 해서 빨리빨리 어, 진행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얘기 드릴 거는 거의 다 얘기했고요. 어, 잠시 한 오 분 정도 질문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의자에 안 올라오고 바닥에 있는 것도, 여러분들 차에 탈 때 조수석이, 조수석이든 뒷자리든요, 차, 애를 태울 수 있는 그 후원 감사합니다. 애를 태울 수 있는 그 시트 있어요. 그거를 까세요. 그래야지 일반 그 의자랑 이렇게 바닥에 있는 그런 구조에다 애를 태우지 마세요. 내가 애를 데리고 차를 탈 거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뒷자리, 뒷자리에 탈 거면 뒷자리에도 마찬가지고 보조 시트를 해서 애가 편안하게 갈 수 있게 해주시고, 조수석에도 마찬가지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 가능하면 나 말고 한 사람이 애가 익숙해질 때까지는 한 사람이 더 차에 같이 동승하셔서 애를 운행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게 밑에 보조 시트 안 깔고 차에 태우지 마세요. 애들 그러면 힘들어 합니다.
사랑해.
자, 사고가 났을 때 애가 튕겨나갔다. 사고가 나면 튕겨나가요. 사람도 튕겨나가요. 안전벨트 안 하면 튕겨나갑니다. 그러면 kennel 박스에 넣으면 튕겨나가지 않아서 아예 안전합니까? kennel 박스에서 이 차 충돌은 어떡합니까? 그리고 그 사고 날 때 그것을 위해서 보호도 되지 않는 kennel 박스에 가둬서 아이를 멀미를 일으키게 나-, 만드는 것이 옳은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저는 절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 저 운전한 지 삼십 년인데 무사고거든요, 아직까지. 근데 여러분들이 또 사고가 난, 난, 난다 하더라도 사람이 차 밖으로 튕겨나갈 정도의 큰 사고면 안전벨트 해도 위험하죠. 그거를 위해서 과연 kennel 박스를 이용해서 이런 거죠. 귀는 움직인다고 하는데 눈으로는 kennel 박스 안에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멀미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네, 후원 감사합니다. 그 상황을 만들어서 고통 속에서 애를 지내게 하겠다. 그게 옳은지 저는 판단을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켄넬박스 사용하는 거 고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이 안전, 아이를 유아용 시트 같은 데서 집어넣어서 안전벨트로 꽁꽁 묶어놓기 전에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개를 위한 안전 시트를 만든다면 그렇게 만들고 싶긴 해요. 창밖을 바라보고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으면서 아이를 고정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면 그렇게 해야겠죠. 음, 멤버십에서는 작약은 그 공동구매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가입하시면 구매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어, 질문들 없으시면 오늘은 요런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좌측 그냥 안고 타시는 게 제일 좋아요. 남의, 근데 택시 같은 거 탈 때는 뭐 어쩔 수 없겠죠. 가방, 앞이 보이는 가방 있잖아요. 부드러운 천으로 된 거, 거기다 아이 넣으시고 가방을 들어서 창문 좀 열고 보여주시는 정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차피 뭐 택시 기사분이 불편하실 테니까 개털 묻는 것도 싫어하실 테고, 그럼 우리가 배려해줘야겠죠. 가방 있잖아요. 천으로 된 거. 앞에 보이는 거. 그거 지퍼 이렇게 열어주시고 창문 좀 열고 애 이렇게 대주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바람도 맞고 밖에 경치도 보면서 멀미를 이겨낼 수 있죠. 우린 사람이에요. 생각하고 머리를 쓰고 원리를 알면 해결할 수 있어요. 아이는 혼자 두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둘 수 있을 때는 혼자 둘 상황이었다고 생각한다면 아이를 입양하지 마세요. 늘 돌볼 사람이 옆에 있는 것이 아이를 입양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laughs> 택시기사는 따블 좋죠. <laughs> 따블 하면 괜찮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인데 번개해서 죄송합니다. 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될 내용이 있으면 제가 빨리빨리 라방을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언제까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빨리빨리 알려드, 내 머릿속에 있는 거 다 쏟아내고 그러고 싶어서 이렇게 라방을 하-, 하게 됐습니다.
밖을 보면서 계속 짖어요. 자주 다니고 다니면 짖지 않아요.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예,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에 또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